감자를 캐고 난 다음에 그 남은 밭에다가 이렇게 깻잎을 많이 심어놨어요. 이 깻잎으로 여름에 저장 반찬 만들어 놓으면 좋습니다. 그런데 이 깻잎을 벌레들이 이렇게 자꾸 먹고 있어요. 이렇게. 깻잎은 예쁜데 벌레들이 너무 많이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깻잎 장아찌, 깻잎 김치를 담아보겠습니다. 깻잎 양념장 만들고 있습니다. 깻잎 양념장은 다시마 삶아서 국물에다가 그 다음에 파, 양파, 그 다음에 마늘 저는 그냥 빻아놓은 거 사서 쓰고 있어요. 바쁘기도 하지만 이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돼서 이렇게 빻아놓은 거를 사서 여기다가 한 주걱 넣었어요. 깻잎 양이 이만큼이나 많아요. 너무 많죠. 한 바구니예요 지금. 그래서 양념장은 뭐 이만큼 만들어요. 깻잎 김장하는 것 같아요, 느낌이. 이렇게 양파 넣고 마늘 넣고, 지금 현재 생강은 없어서 생강은 넣지 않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깨니까, 깻잎이니까 깨를 이렇게 좀 깨를 좀 많이 넣어야겠어요. 깨도 넣고 이렇게 해서 담아 놓고, 이제 깻잎이 적게 나올 때 저장식품으로 먹으면 돼요. 깻잎 김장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넣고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젓갈, 까나리 액젓을 넣었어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어줍니다. 저어줍니다. 양파는 선물 받은 거고요. 파는 제가 직접 봄부터 키우고 있는 파입니다. 이 대파가 대조파도 있고요, 하늘파도 있고요. 근데 이 파가요, 신기한 게 하나를 키워서 두 개가 되면 두 개를 또 나눠서 또 심으면 또 두 개가 또 두 개씩 계속, 또 두 개가 네 개씩 이러고 계속 자라고 있답니다. 그래서 파를 안 사고 지금까지 키워오고 있는 파로 요리를 해서 먹고 있답니다.
이렇게 가지고 여기다가 저는 한 장 한 장 바르지 않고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발라요. 그런데 바로 그릇에다가 탁 갖다 놓습니다. 그러면 한 장씩 한 장씩 바르는 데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깻잎장을 담그고 있답니다. 여름철에. 그래서 한 통 담아서 우리 아들 보내고 또 이거는 담아놨다가 저희가 이제 먹을 예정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깻잎 양념장 반찬 만들었습니다. 깻잎 반찬 이렇게 놓고 여름에 야외 나갈 때도 가지고 가면은 아주 밑반찬으로 아주 좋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이 담아 놓으면은 겨울까지도 먹을 수 있어요. 깻잎 반찬 최고죠.